4월 6일 수요일 아침 말씀입니다. 전도서 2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소리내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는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16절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아멘. 네. <clears throat> 우리는 사람을 두고 이렇게 순위 매기기를 좋아해요. 또 비교하기를 좋아하고, 누가 더 뛰어나고 실력이 있고 또 꼭 필요한 사람인가, 이런 것을 사람을 놓고도 이제 이렇게 비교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어떨 경우에는 어떤 사람은 아, 나는 대단히 특별한 사람이다 하는 그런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사람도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은 뭐 그냥 나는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고, 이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도 있고, 다 그렇습니다. 대단해 보이는 사람도 있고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섞여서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거기서 행복도 얻고 또 반대로 굉장히 그 반대의 마음도 얻어요. 아, 나는 불행하다. 응? 비교하면서 저 사람하고 저 사람은 저런데 나는 왜 이럴까? 또 다른 사람이 평가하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혹은 무시당하고 하는 그것 때문에도 똑같이 행복함과 불행감을 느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문제들을 벗어나서 극복해서 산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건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사람들끼리 우리가 서로 인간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때로는 가정 안에서도 자라는 동안에 형제들끼리도 그런 마음을 갖게. 형제들끼리도. 형과 동생, 언니와 동생, 누나와 동생, 이런 관계 속에서도 똑같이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저도 자랄 때 사남매로 이렇게 자랐는데, 제가 이렇게 형제들하고 저를 비교했을 때 제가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참 나는 형제들보다 못하다, 이런 어떤 스스로의 생각들을 많이 가졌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나보다 다른 우리 제 위에 누님이나 동생들이 여러 가지 방면에서 참 모든 게 나보다 낫다. 나는 왜 이러지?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막 이런 마음들이 때로는 오히려 이렇게 막 저항하는 마음으로 생기기도 하고 불만의 마음으로 생기기도 하고 그런 거를 저도 겪어봤어요. 또 부모들이 형제들을 이렇게 대하는, 자녀들을 대하는 그 부모들이 똑같지가 못하거든요. 그거를 정말 부모들은 똑같이 한다고 하는데 느낌이 다른 거예요. 첫째가, 둘째가, 셋째가 이렇게 느끼는 게 달라요. 여기서 오는 또 여러 가지 상처도 있고 또 자신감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은 이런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학창 시절에 예전에는 모든 거를 다 성적으로 이렇게 다 구별을 했잖아요. 공부 잘하는 애, 공부 못하는 애. 그 공부 잘하는 애들은 모든 게 다 옳은 거고, 걔네는 맞는 거고, 공부 못하는 애들은 모든 게 다 틀린 거고, 이렇게 딱 아예 단정을 해버렸어요. 그 누가 선생님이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선생님들이 그렇게 하니까 아이들 속에서도 그런 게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학교를 다니면서도 굉장히 이렇게 자존감을 갖고 학교를 다니고 더 칭찬을 받으려고 하지만, 그렇게 인정받지 못한 애들은 또 여러 가지 막 사고도 치고 더 불만도 갖고 저항도 하고, 이게 사회하고 똑같더란 말이죠. 제가 요즘에 이렇게 TV를 보면서 굉장히 친근한 얼굴들이 TV에 요즘에 굉장히 자주 나와요. 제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 친구가 이번에 이제 국민의 새로운 대통령 당선자의 그 대변인, 그 인수위원 대변인으로 돼서 TV에 엄청 자주 나와요. 뭐만 있으면 이제 나와서 얘기하거든요. SBS 기자였던 친구인데, 그 걔를 이렇게 보면은, 와, 그래, 맞아. 제 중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거의 뭐 공부 잘했지. 거의 뭐 1, 2등 뭐, 어? 역시 저렇게 공부 잘했던 애니까 저렇게 커서도 어른이 되고서 이렇게 돼서도 저렇게 역할들을 하는구나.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보는데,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래서 제가 나보다 그 당시에 그랬다고 해서 지금 뭐 이렇게 정치계로 들어가서 저런다고 해서 나보다 더 행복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별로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과정 속에서 또 지난 정부 때는 좀 정부를 많이 비판하는 글을 쓰고 또 논평을 하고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 그러다 보면 어려움이 있겠죠. 이게 뭐 이렇게 활동하고 하는데 뭐 그런 시기도 있었을 것이고, 뭐 이런 과정 속에서 많은 상처도 있었을 거다. 또 극복하지 못한 여러 가지 삶의 문제도 있었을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해보고.
학창시절에 어렸을 때 보았던 친구들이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먹어서 다시 이렇게 보았을 때 그런 질문을 던져봐요. 아, 쟤는 어렸을 때 참 부모님들이 잘 살았고 부족함이 없이 떵떵거리고 살았던 애인데, 그러면 지금의 삶이 얼마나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사냐. 또 제 친구 중에 하나가 정말 그런 친구였었어요. 그 당시에 참 그 집이 부자고 잘 살고, 그래서 친구들에게도 제일 많이 이렇게 좀 베풀기도 하고 뭐 그랬던 친구인데, 그 부모의 수혜를 많이 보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다른 친구들보다. 어떤 친구들은 도시락도 제대로 못 사올 때 그 집에 가면 항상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고 뭐 대접도 받을 수 있고. 근데 오늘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래, 과거에 당신이 네가 그랬었는데 지금은 얼마나 행복하냐 하고 질문을 던져보면 또 그거와 같지는 않거든요. 오늘 솔로몬이 전도서 2장 말씀에서 그런 비교를 하는 거예요. 지혜자나 우매자나 결국은 별 차이가 없다. 다 헛되다. 그러니까 당시에 여러분 지혜자와 우매자를 놓았을 때, 그러니까 이 지혜자라고 하는 거는 솔로몬 자신을 포함하는 거예요. 그 시대에 난 사람들이고 가질 것 다 가져보고 누릴 것 다 누려보고 알 것 다 아는 사람들, 공부 많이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반대로 일자무식에 사회의 저 하류층에서 맨 밑바닥 인생을 사는 사람들하고 이런 기득권의 왕족들, 이런 사람들 비교가 됩니까? 학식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다 거기서 거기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얻는 행복이나 불행, 이거는 진짜 행복, 진짜 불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오늘 그걸 극복했으면 좋겠어요. 어느 교수님 강의를 제가 이렇게 한번 들어보니까 그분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비교하지 말아라. 행복의 척도는 비교하지 않는 데 있다. 이렇게들 다들 얘기하는데 자기는 반대로 생각한대요. 비교하라는 거예요. 행복하려면 비교하라는 거예요. 비교하되 어떻게 비교하냐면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 더 많은 사람, 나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룬 사람과 나를 자꾸 비교해서 스스로 불행하다 생각하지 말고 그 반대로 생각을 해보라. 나보다 훨씬 못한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나는 얼마나 더 많은 것을 가졌냐, 누렸냐. 지금 나는 얼마나 더 많은 감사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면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아, 그 말도 맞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결국 죽음 앞에서는 오늘 솔로몬이 얘기하는 것처럼 지혜자의 죽음이나 우매자의 죽음과 다 일반이로다. 죽으면 다 똑같이 시체로 돌아가는 거예요. 똑같이 다 한 줌의 재로 또 땅속에 묻힐 존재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런 우리들이 서로 비교하면서 불행하다, 행복하다 이런 허상에 빠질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생명의 가치를 깨닫기만 하면 지혜자이든 우매자이든 주님 주시는 은혜로 감사하며 행복할 수 있다. 오늘 이 마음 꼭 마음에 품으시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비교로 세상 속에서 내가 얻고 얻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행복하고 불행한 것이 아닌 하나님 주시는 진짜 행복, 참된 생명의 기쁨을 더 누리면서 오늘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기뻐하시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축복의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때로는 허상을 보면서 그것이 진짜인지 착각할 때도 있고, 또 진짜를 보면서도 안개와 그림자인 것처럼 흘려버리는 것도 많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아침에 말씀으로 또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들의 삶에 세상적인 것 때문에 또 사람 간의 비교 때문에 무엇을 더 많이 가졌느냐 갖지 못했냐, 무엇을 더 많이 이루었느냐 이루지 못했느냐는 그런 저울질로 인해서 우리가 행복하고 불행한 것이 아닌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과 그 기쁨과 그 기회와 그 감사로 인해서 오늘도 행복하고 만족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은혜 받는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